자, 3월 모의고사 현대시 분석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이 두 시가 나왔는데 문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 26번 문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오답률이 꽤 높았거든요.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답률이 10이었고 그리고 50.7%나 틀렸던 문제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틀렸다는 것은 가랑 나지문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느 한 부분씩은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었다. 그 부분을 제대로 해석을 못했기 때문에 이 26번 문제를 틀렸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지문부터 우리 좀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우리 김기림 시인이에요. 김기림 시인은 이번 수능 특강에 연계되지는 않았어요. 그쵸? 근데 이번 수능 특강 때 모더니즘 시인들이 좀 자주 등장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김기림 시인도 마찬가지로 모더니즘 시인입니다. 그래서 모더니즘 시인이라는 것만 우리 조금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한번 볼게요. 자, 제목을 보니까 태양의 풍속인데 이 풍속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지방의 풍속, 어느 지방의 관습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태양이 가진 어떤 풍속, 태양이 가진 관습에 대해서 여기 시에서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1년부터 한번 봅시다. 태양아 라고 부르고 있네요. 자, 그러면 태양아 부르는 거니까 일단 돈호법이 쓰이죠. 1번 돈호법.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두 번째, 태양한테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할 거예요. 그래서 태양한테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한다. 말 건네는 방식을 사용하고, 자, 이렇게 말 건네는 방식을 사용한다는 것은 이 태양을 사람처럼 취급을 하겠다는 거니까 의인화도 쓰이죠. 그래서 의인법까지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어서 한번 볼까요? 다만 한 번이라도 좋대요. 자, 그러면 태양아, 다만 한 번이라도 딱 한 번만이라도 좋다라는 그런 간절함이 여기에 드러나죠. 자, 너를 부르기 위하여 나는 두루미의 목통을 빌어오마. 자, 빌어온다는 건요, 여러분. 빌려온다 이런 뜻이에요. 빌려온다. 자, 근데 여기에서 갑자기 두루미의 목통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도 궁금해가지고 영상을 좀 찾아봤어요. 두루미가 우는 영상을 찾아봤는데 두루미 진짜 두루루루 두루루루 이렇게 울고요. 그리고 엄청 크게 울어요. 그러니까 엄청 크게 우는 그 두루미의 목통을 빌려서 이 태양을 좀 부르는데 쓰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의 마음에 무너진 터를 닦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마음에 무너진 터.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요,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관념을 무너졌다라고 눈에 보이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이런 거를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라고 하죠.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을 무너졌다라고 구체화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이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를 통해서 자기의 마음 상태를 표현해주고 있는데 마음이 무너졌대요. 그러니까 마음 상태가 뭔가 부정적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나의 마음에 무너진 터를 닦고 나는 그 위에 너를 위한 작은 궁전을 세우련다. 그러니까 너는 몸만 와서 여기에 살아라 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살아라 라고 해서 우리 지금 명령형 어미가 쓰입니다. 자, 이 시에서는 우리 명령형 어미가 여러 번 쓰일 거기 때문에 물결 밑줄로 계속 나올 때마다 좀 표시를 할게요. 나는 너를 나의 어머니, 나의 고향 이렇게 부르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나의 어머니, 고향, 사랑, 나의 희망. 온갖 좋은 단어들을 지금 여기에 다 갖다 붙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쓰인 표현법은 일단 나열하는 거니까 우리 열거법이 쓰이죠. 이 열거를 통해서 태양아, 너한테 나는 이런 의미야 라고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태양의 의미들을 자기한텐 이런 의미들이다 라는 것들을 지금 나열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너의 사나운 풍속을 쫓아서. 자, 그러면 이 사나운 풍속이 아까 제목에서 봤던 그 태양의 풍속이죠. 그러면 태양이 가진 어떤 풍속, 태양이 지닌 어떤 속성 같은 거를 의미할 겁니다. 그러면 이 태양이 지닌 속성을 지금 따르고 싶은 거예요. 이 새로운 풍속, 새로운 관습을 따라서 이 어둠을 깨물어 죽이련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 태양을 그렇게 간절하게 부른 이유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바로 어둠을 깨물어서 죽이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 이 어둠이라고 하는 거는 뭐를 의미할 거냐면 바로 부정적인 상황을 의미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기한테 처해진 부정적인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마음 상태가 지금 부정적인 이런 상태를 의미하겠죠. 자, 그리고 우리 이거는요, 또 김기림 시인과 또 연결을 지어보면, 김기림 시인 아까 모더니즘 작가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모더니즘은 1930년대에 발생을 해가지고 이 1930년대 그 시대적 현실로 반영론적으로 본다면 이 부정적 상황은 일제강점기를 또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또 볼까요? 이 부정적 상황 어둠을 깨물어 죽이련다. 자, 그러면 깨물어 죽이련다 라고 하면서 지금 자신의 극복 의지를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자기는 이 태양의 풍속을 쫓아서 이 어두운 상황을 지금 극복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연 한번 볼까요? 태양아, 너는 나의 가슴 속에 작은 우주, 호수, 자, 이런 공간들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여기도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나의 가슴 속부터 자, 흰 방천까지 밑줄 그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로요. 내 가슴 속에 내 마음에 이런 공간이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내 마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이런 공간이 있다라고 눈에 보이게 표현했으니까 우리 아까 앞에서 봤어요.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가 여기에도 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를 통해서 여기서도 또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거네요. 자, 그러면 자기의 마음 속에는 이런 공간들이 있다라고 두 번째 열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표현법이 쓰이냐면 세 번째, 푸른 잔디밭, 그리고 흰 방천이라고 해서 색채어도, 색깔이 드러나는 색채어도 쓰이죠. 자, 그러면 이런 공간, 나의 마음속에 이런 공간에서 불결한 간밤의 서리를 핥아버려라. 자, 그러면 지금 이 불결한 간밤의 서리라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할 거냐면 자기 마음의 공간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들, 이런 것들을 없애줘라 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태양한테. 나의 시냇물을 쓰다듬어 주며 나의 바다의 요람을 흔들어 주어라. 자, 그러면 지금 이 부분도요, 마찬가지 명령형이 쓰이는 부분이고 이 부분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했으면 아까 오답률 10이었던 26번 문제를 틀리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부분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서 나의 시냇물을 쓰다듬어 주어라 라고 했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가 될 거냐면 여기서 시냇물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위에서 보니까 호수, 산, 잔디밭 이런 공간들이 있죠. 그러면 이 시냇물도 마찬가지로 나의 마음속의 한 공간인 거예요. 그러면 나의 마음을 쓰다듬어 주래요. 우리 쓰다듬어 준다는 거는 어떤 행위를 의미할 거냐면 위로하는 행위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여러분 화자를 위로해 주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태양한테 자기한테 와가지고 나를 조금 쓰다듬어줘, 나를 좀 위로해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의 바다의 요람을 흔들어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그러면 나의 바다도 마찬가지로 내 마음, 내면을 의미할 건데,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다가요, 여러분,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거는 생명력이 없는 거예요. 파도도 쳐야 그 안에 물고기들도 막 움직이고, 그쵸? 생명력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 바다를 흔들어 줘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나에게 생명력을 좀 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화자를 위로해 줘라, 그리고 생명력을 좀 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부분 봤으니까 26번 문제 한번 잠깐 볼까요? 26번 문제에서 1번 문제 한번 봤더니, 자, 가의 바다는 내적 혼란을 드러낸대요. 근데 내적 혼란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우리 이 부분은 생명력을 주는 행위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1번이 틀린 거죠. 그쵸? 자, 그럼 이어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너는 나의 병실을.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지금 화자의 처지가 드러나요. 화자는 지금 어느 병실에 있구나. 뭔가 마음이 많이 다친 상태구나 라는 거를 우리 또 알 수 있죠. 어족들의 아침을 데리고. 자, 그러면 자기 병실을 이 어족들의 아침을 데리고 찾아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어족은 여러분 물고기들이에요. 그러면 이 물고기들을 갑자기 이야기하는 이유는 아까 그 바다랑 연결시켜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바다가 생명력을 의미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어족들을 데리고 오라는 거는 이런 생명력을 가진 존재들을 의미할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생명력들을 가진 그 아침을 데리고 자기를 찾아와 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아침은요, 여러분, 우리 동그라미 표시해 볼게요. 화자의 지금 상황은 아까 1년의 어둠이었다면 지금 이 아침을 바라고 있는 거예요. 이 아침은 바로 화자가 지향하는 세계가 되겠죠. 자, 이 아침을 데리고 유쾌한 손님처럼, 직유법이죠. 유쾌한 손님처럼 자기를 찾아와 줬으면 좋겠다. 태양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연애 볼게요. 태양보다도 이쁘지 못한 시, 태양일 수가 없는 서러운 나의 시. 그러면 지금 화자는요, 자기가 쓰고 있는 이 시에 대해서 지금 조금 부정적이죠. 태양보다 이쁘지 못하고 하고 태양일 수가 없다고 하면서 지금 여기에서는 자신의 지금의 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의 시가 지금 뭔가 부정적인 거예요. 그러면 왜 부정적인 거냐면 뭔가 마음이 다치고 마음 상태가 부정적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써내려간 시가 지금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를 어두운 병실에 켜놓고, 자, 어두운 병실은 지금 한 번 더 화자의 처지를 드러내죠. 부정적인 상황 처지. 태양아, 네가 오기를 나는 이 밤을 새어가며 기다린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부분 한번 쭉 형광펜 치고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모습을 드러낸다고 볼 수 있냐면 지금의 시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 태양이 오면 태양의 풍속, 태양의 관습, 새로운 풍속과 관습을 받아들여서 자기는 좀 새로운 시를 쓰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시를 지향하는 이런 모습을 드러낸다. 자, 그러면 우리 가 지문은 여기까지 볼 건데요. 우리 위에다가 한번 이 작품의 특징을 좀 하나만 정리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 시에서는요, 여러분, 우리 아까 동그라미 세모의 대비가 쓰여요. 그래서 1년의 어둠과 2년의 아침, 이렇게 세모 동그라미의 대비가 드러나는데 대비 중에서도 어떤 대비냐면 여러분, 어둠과 아침이니까 밝고 어두운 명암 대비가 쓰이죠. 그래서 이 시에서는 지금 이렇게 명암 대비가 쓰이고 그리고 이 명암 대비를 통해서 자신의 극복 의지를 드러낸다. 자, 이렇게 특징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주제 한번 좀 적어볼까요? 자, 이 시의 주제는요, 여러분, 희망적 세계를 바라는 그 갈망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희망적 세계에 대한 갈망.
자, 그러면 우리 가시는 여기까지 보고 이제 두 번째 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시는 여러분 천양희 시인인데 천양희 시인도 이번 수능 특강에서 연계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이번 현대시는 둘 다 연계되지는 않았다. 이거 좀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제목을 좀 볼게요. 자, 마음의 수수밭이라고 해서 지금 이 시에서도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 그거를 이 수수밭이라고 하는 자연과 연관지어서 볼 거네요. 자, 그러면 우리 1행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마음이 또 수수밭을 지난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도요, 마찬가지로 마음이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수수밭을 지난다라고 눈에 보이게 표현을 했어요. 여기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가 또 쓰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는데 자신의 마음이 어떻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요. 수수밭, 수수갈대가요, 여러분. 바람에 흔들리는 그 모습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람에 흔들리는 그런 좀 혼란스러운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란스럽고 그래서 괴로운 이런 마음 상태를 드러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머윗잎 몇 장을 더 얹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 머윗잎을 얹고 거기다가 또 얹고 또 얹고 또 얹는다면 점점점 어두워지잖아요. 그래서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는 걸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뒤란으로 간대요. 뒤란은 뒤뜰이에요. 그래서 햇빛이 잘 들지 않는 이런 어두운 공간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머윗잎 몇 장 더 얹어서 더더더 어두워져서 이 뒤란으로 가고요. 그리고 저녁만큼 저문 것이 여기 또 있대요. 자, 그러면 저녁도 여러분 어둡잖아요. 이 어두운 저녁만큼 또 어두운 게 여기 있대요. 또 어두운 거 뭐냐면 바로 자기의 내면인 거예요. 이 어두운 자신의 마음. 자, 개밥바라기 별이, 자, 개밥바라기 별은 금성이에요. 샛별. 자, 그러면 이 금성이 어떤 걸 드러낼 거냐면 일단 여기서는 시간적 배경은 드러낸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금성이 보이는 시간대는 저녁부터 해서 이제 밤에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적 배경은 이제 저녁이 될 거다, 늦저녁이다 라는 걸 또 알 수 있고, 개밥바라기 별이 내 눈보다 먼저 땅을 들여다본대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다가 한번 형광펜 쳐볼게요. 땅을 들여다본다, 여기다가. 자, 그러면 별이 지금 땅을 들여다본다는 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우리 하강적 이미지가 여기에 쓰입니다. 시선이 아래로 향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땅은 어떤 걸 의미할 거냐면 우리가 밟고 사는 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현실을 의미합니다. 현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요? 내 눈보다 먼저 땅을 들여다본다. 자, 그러면 땅을 들여다본다는 거는 현실을 들여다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까지 살아온 자신의 삶을 성찰한다, 이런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볼까요? 세상을 내려놓고는 길 한쪽도 볼 수가 없다. 자, 그러면 세상을 내려놓는다는 거는 세상을 포기하고 체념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세상을 체념해버리면 길 한쪽도 볼 수가 없대요. 그러면 이건 어떤 걸 의미할 거냐면 현실을 제대로 보지 않으면, 현실을 제대로 보지 않으면 길 한쪽도 볼 수가 없다. 길은 땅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땅, 삶과 현실을 의미할 건데 그 삶과 현실의 과정을 제대로 볼 수 없다를 의미할 겁니다. 그래서 삶의 과정을 제대로 성찰할 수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자기의 현실을 제대로 좀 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의 현실을 제대로 보고 나는 내 삶을 좀 성찰해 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논둑길 너머 길 끝에는 보리밭이 있고 그리고 보릿고개를 넘은 세월이 있다. 자, 보리밭 하니까 이제 보릿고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보릿고개는 우리 어떤 걸 의미하냐면 되게 어려웠던 삶, 힘든 삶, 고된 삶을 의미하죠. 자, 그러면 이런 자기가 살았던 그 고된 삶을 지금 떠올리고 있는 거예요. 바람은 자꾸 등짝을 때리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자기가 이 인생길을 걸어오는 데 있어서 바람이 자꾸 뒤에서 자기를 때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바람은 자기한테 가해진 시련, 고난 이런 걸 의미하죠. 절골은 여러분 절이 있는 골짜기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절이 있는 골짜기에 그림자는 암처럼 깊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암은요, 여러분 어떤 걸 의미할 거냐면 우리 절 이름들 생각해보면 뭐뭐사로 끝나거나 아니면 뭐뭐암으로 끝나잖아요. 여기서 암은요, 여러분 절이에요. 절. 절 이름 붙일 때 암. 자, 그러면 절처럼 깊다라고 지금 직유법이 쓰이는 겁니다. 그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질 거냐면요. 자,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니까 자기 삶은 너무 고됐었고 시련 고난 가득했었고, 그리고 절은요, 여러분 그냥 길가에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산 깊숙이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자기 삶은 어두웠다. 이걸 표현하는 겁니다. 고됐고 시련 고난 가득했고 그리고 어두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나는 몇 번 머리를 흔들고, 자, 그러면 몇 번 머리를 흔드는 행위가 어떤 의미일지를 좀 볼게요. 자, 이제까지 자기의 삶을 되돌아봤더니 다 부정적인 내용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정적인 내용을 떨쳐버리고 싶어서 지금 머리를 흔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이 부정적인 생각을 조금 떨쳐버리고 싶어 한다. 아웃, 없애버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리고 산 속의 산, 산 위의 산을 이제 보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산 위의 산을 본다는 건 여러분, 이제 시선이 바뀌는 거예요. 아까는 땅을 들여다보고 길을 들여다보면서 시선이 아래를 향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산 위의 산, 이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요, 여러분, 이제 시선이 바뀐다는 것은 인식의 전환도 드러낼 겁니다. 인식의 전환이 드러나는 부분이 될 거예요. 자, 산 위에 산을 볼 거예요. 그래서 산은 올려다 보아야 라고 해서 우리 여기 또 상승적 이미지 쓰이죠. 자, 산은 올려다 보아야 한다는 걸 이제 깨달았다. 자, 그러면 화자는 이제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너무 부정적인 생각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새로운 세계도 보고 긍정적인 세계도 좀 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보기 시작한 게 저 하늘이죠. 자, 저기 저 하늘. 그러면 이제까지는 자기가 땅을 봤었고 이제는 이 하늘을 보게 될 거니까 바로 화자가 이제 지향할 세계를 의미하겠죠. 이제부터 지향할 세계인 이 하늘의 자리는 싱싱하게 푸르대요. 자, 그러면 푸르다라고 해서 여기도 색채어가 쓰이네요. 자, 푸른 것들이 어깨를 툭 친대요. 왜 치냐면 올라가라고, 그래야 한다고 자기를 뒤에서 푸시 푸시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나를 부추기는 솔바람 바로 이 애들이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얘네는 다 자신의 의지를 다지게 해주는 애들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는 위로 올라가는 길을 선택했잖아요. 그래서 산 위에 산으로 올라가는 그 길을 올라갈 수 있도록 의지를 다지게 해주는 애들이다. 자, 그 속에서 내 막막함도 올라간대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내 막막함도 올라간다 상승적 이미지 또 쓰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막막함이 올라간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할 거냐면 자기가 느꼈던 그런 혼란스러움 그리고 고뇌 같은 것들이 조금 없어진다, 사라진다라는 거를 의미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상승적 이미지를 통해서 혼란이 조금 극복되는 그 과정을 표현하고 있다. 자, 번쩍 제정신이 든다. 정신이 들 때마다 우짖는 내 속의 목탁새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요, 여러분, 목탁새들이 우짖는다라고 해서 청각적 이미지가 쓰이죠. 이 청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뭘 표현하고 있는 거냐면 자기 내면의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내면에서 이제 부정적인 것은 그만 보자. 이제 좋은 것들을 좀 생각해 보자. 라는 각성의 소리예요. 그래서 이 목탁새들은 지금 각성의 소리를 내주는 애들입니다. 그러면 이 각성이 나를 깨운다. 이 세상에 없는 길을 만들 수가 없다. 그러면 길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온 길 어쩔 수 없는 거였고, 그리고 이제 자기한테 주어진 길을 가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산 옆구리를 끼고 절벽을 오르니, 자, 그러면 이제 산 위로 위로 올라가서 이제 절벽까지 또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 절벽은 이제 고뇌가 조금 해소되는 공간이 될 겁니다.
천불산이 몸속에 들어와 앉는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천불산에 불자가요, 여러분. 부처 불자거든요. 그래서 부처의 세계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처의 세계가 몸속에 들어와 앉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 거냐면, 자, 자신의 이런 어둡고 혼란스러웠던 그 내면을 부처를 통해서, 불교를 통해서 자기는 조금 극복을 했다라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내 마음속에 수수밭이 환해진다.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가 쓰이죠. 자, 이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를 통해서 자기의 마음을 한 번 더 표현했는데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이 수수밭은요, 어두웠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는 되게 어둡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환해진다라고 해서 밝은 걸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평온한 이 마음을 지금 드러내고 있다. 고난, 그리고 고뇌, 그리고 고뇌와 혼란, 그리고 번뇌 이런 것들은 다 사라지고 이제 평온한 마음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나시도 다 보았으니까요. 한번 26번 문제 잠깐 다시 볼까요? 자, 여기에서 막막함도 올라간다라고 했던 것은 고달픔이 심화되는 거래요. 근데 여기서 우리 아까 막막함 올라간다는 것은 혼란을 오히려 극복하는 거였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심화가 아니라 지금 극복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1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 나시 마지막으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특징부터 좀 정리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특징은요, 여러분. 여기에도 대비가 쓰이는데 어떤 대비가 쓰일 거냐면, 자, 형광펜으로 표시를 했었어요. 상승적 이미지와 하강적 이미지의 대비가 쓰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상승과 그리고 하강의 대비가 쓰인다. 자, 그러면 이 대비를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드러낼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이 시에서 또 중요하게 쓰이는 표현법이 있어요. 되게 많이 쓰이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시에다가 정리하진 않았었는데요. 여기에는 또 어떤 표현법들이 쓰이냐면요. 여기 한번 좀 보실까요? 자, 여기 임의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 절골의 그림자는 여기 부분. 나는 몇 번 머리를 흔들고 이런 부분. 자, 그 다음에 산을 올려다 보아야 한다는 걸 이런 부분. 자, 그래서 이 부분들 다 어떤 걸 드러낼 거냐면 행간걸침을 드러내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특징 두 번째는 행간걸침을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다. 거의 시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행간걸침을 많이 사용하면요, 여러분 어떤 효과를 드러낼 거냐면 긴장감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호흡을 온전하게 해서 읽는 게 아니라 호흡을 끊었다가 다음 행으로 넘어가서 읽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긴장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우리 또 주제를 좀 정리해 볼까요? 자, 그러면 이 시의 주제는요. 지금 자신의 마음의 평화에 이르는 과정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에 이르는 과정. 자, 그러면 우리 시 내용은 여기까지 봤어요. 그러면요, 우리 이제 24번 문제 한번 잠깐 정리하고 갈게요. 24번 문제를 틀린 친구들도 꽤 많았었거든요. 자, 우리 여기에서 가랑 나로 조금 나누어 가지고 자, 이 OX 표시를 좀 해볼게요. 명령형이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 OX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시정지 누르고 드러나는지 안 드러나는지 OX를 한 다음에 같이 좀 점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답 체크해볼까요? 자, 명령형 쓰이는 거 우리 가에는 쓰이죠. 그래서 태양한테 뭐뭐 해라 뭐뭐 해라 명령형 쓰였고 나에는 쓰이지 않습니다. 자, 시간성 드러내는 시어. 우리 가에서 여러분 아침이라는 단어 있었어요. 그래서 가에 드러나고 나에도 있었어요. 개밥바라기 별이 저녁을 드러냈었죠. 그래서 둘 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은 자, 반어적 표현인데 반어적 표현 여기는 X죠. 없어요. 그리고 나에도 반어적 표현은 없습니다. 색채어는 둘 다 있었어요. 가에 푸른, 흰 이런 부분들, 나에서도 푸르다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특정 대상을 부르는 돈호법은 가에만 쓰였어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 현대시는 여기까지 보고 그리고 이제 뒤로 넘어가서 고전소설을 보도록 할게요.